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생활 아이티 채널 용도TV 도우입니다. 오늘은 칠월 이벤트로 돌아왔습니다. 이제 날도 덥고 어, 움직이기도 싫고 입맛도 없고 막 저는 청소하기도 싫더라고요. 그럼 손 하나 까딱 안 하고 싶은데 어, 그런 분들에게 꼭 필요한 아이템을 이번 달에 가지고 왔습니다. 바로 뭐냐면 로봇 청소기입니다. 로봇 청소기가 어, 예전에는 막 여기저기 걸려서 안 나오고 막 도중에 안 돌아오고 막 이렇게 좀 애물단지가 되는 경우가 많았는데, 로봇 청소기도 이제 세대를 거듭해서 기술이 발달하면서 이제 꽤 스마트해졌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좀 쓸만하겠다 싶어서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선물을 하려고 합니다. 제가 어, 첫 번째로 준비한 칠월 구독자 선물은요, 바로 너무 커서 잘 안 보이실 수도 있겠다. 요겁니다. 네, 이거는요, 샤오미가 지금 육 세대까지 청소기를 출시했는데 그 중에 프리미엄 제품인 이 세대의 후속기가 국내에 정발로 나왔습니다. 그래서 그 이름이 바로 로보락 에스 식스이고요. 제가 이거는 간단하게 테스트를 한 제품입니다. 그래서 사용감은 조금 있을 수 있지만 어, 잠깐 테스트를 한 거니까 이제 집에서 사용하시는 데는 무리가 없으실 거예요. 그래서 이게 국내에 육십만 원 이상에 출시가 되었는데 제가 잘 포장을 해서 보내드릴 예정이고요. 어, 전작에 대비해서 오십 퍼센트 정도 소음이 더 작아졌다고 해요. 그래서 제가 집에서 작업하면서 원래 신경 쓰여갖고 로봇 청소기 안 썼거든요. 근데 이거는 조용해서 사용을 하면 거의 작업을 하는데 영향이 없더라고요. 그러니까 그 정도로 조용하고, 또 이 매핑 능력이라 그래서 이게 로봇 청소기의 가장 핵심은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지도를 그려서 더 효율적으로 청소를 하는 게 핵심 기능이거든요. 근데 그 매핑 성능도 이십 퍼센트 정도 좋아졌다고 해요. 그래서, 어, 쓸데없는데 막 다시 가고 이런 좀 바보짓을 덜하는, 그래서 확실히 좋아졌더라고요. 그래서 원래 완충하고 나서 한 두 시간 반 정도 청소가 가능한데 어, 그때까지 그렇게 돌 필요가 없어요. 왜냐면 그, 물론 집이 한 백 평 되시면 <laughs> 두 시간 반 다 돌리셔야 되겠지만, 어, 아닌 경우에는 거의 뭐 충전해놓고 청소하고 나서 자기 집으로 돌아갈 때까지 쌩쌩한 그 정도 수준의 청소기입니다. 이거 굉장히 성능 굉장히 좋고요. 또 뭐 어떤 방은 청소하지 마라, 뭐 어떤 구역은 청소하지 마라, 이렇게 구역을 지정해가지고 들어가지 못하게 하거나 그 구역만 청소를 시키거나 뭐 이런 게 굉장히 스마트하게 잘 돼 있습니다. 제가 파는 녀석이니까, 어, 한번 로봇 청소기 써보고 싶으신 분들이시라면 신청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어, 한 대를 드리면 좀 서운하잖아요. 그쵸? 저도 여러분들에게 이제 될 수 있으면 구독자분들에게 정말 많은 것을 드리고 싶은 심정이고, 제가 지난달부터인가 처음으로 광고를 달기 시작했는데 어, 뭐 수익이 별로 나는 건 없어요. 마-, 많은 분들이 이제 뭐 구독자 몇 명이면 뭐 수익이 얼마다 막 이렇게 얘기를 하시겠지만 저희는 뭐 그렇, 그렇다 할, 말할 그럴 정도도 아닌 그런 막 소소한 그러한 광고 수익이 들어오지만 어쨌든 뭐 여러분들이 많이 들어와 주시고 또 광고도 많이 봐주시고 그래서 뭐 한 천 원? 이천 원? 막 이 정도씩은 쌓이는 것 같아요. 그래서 조금 나름대로 보람이 차고, 그리고 저희도 막 돈을 많이 벌면 더 많이 구독자 선물할 수 있겠죠? 어쨌든 첫 번째 선물은 이거고요. 그리고 두 번째 선물은 제가 조금 한 대만 드리기가 너무 아쉬워서 준비한 선물인데요. 음, 바로 요겁니다. 이것도 로보락 제품인데 요거는 저거보다 약간 저렴하고 어, 흡입력이나 이런 건 다 비슷한데 매핑 능력이 약간 아마 떨어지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요것도 제가 어, 준비를 했습니다. 그래서 요거 로보락 보급형 제품 요것도 어, 구독자분들 중에서 쏠 예정이고요. 어, 그리고 어, 이번 달에 칠월달 구독자 선물은 저희가 총 세 분을 드릴 건데요. 첫 번째는 이 로보락 S6, 그다음 두 번째는 요 보급형 모델을 드릴 거예요. 그리고 세 번째 선물은 저희가 지난달에도 왜, 어, 원래 선물 드리는 분 아니었지만 이제 제가 아쉽다고 생각한 분, 그러니까 그 선물 번호를 잘못 쓰셨던 분 계셨거든요. 그분에게는 제가 무드등을 보내드렸어요. 근데 이번에도, 어, 세 번째 서프라이즈 선물을 하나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건 아직 미정인데, 어, 아마 청소와 관련된 게 아닐까 싶기는 합니다. 그래서 제가, 어, 그 아직 미정인데, 어, 요즘 나온 거 중에서 좀 청소와 관련된 아이템을 선정해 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더운 여름에 정말 움직이기도 싫고 너무 귀찮으신 분들 많으실 텐데, 어, 로봇 청소기와 함께 조금 더 땀 덜 나는 그런 시원한 여름 보내셨으면 좋겠어서 선물을 준비했고요. 응모하는 방법은, 어, 많이 아시겠지만, 음, 저희 용도 채널 응원 댓글 달아주시고 이제 원하는 제품명을 쓰시거나 아니면은 제품명을 안 쓰시면 저희가 그냥 랜덤으로 추첨을 해요. 어, 그렇게 해서 추첨을 해드릴 예정이니까 댓글 많이 많이 달아주시고요. 어, 그리고 기존의 구독자분들도 응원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어, 오늘 올리고 이제 추첨은 팔월 일일 날, 어, 추첨은 팔월 일일 날 저희가, 어, 커뮤니티에 발표를 하도록 할게요. 그럼 여러분 다들 시원한 여름 나시고 용도TV 채널에도 많이 놀러 오세요. 안녕.